안녕하세요. 일월당 경진만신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새해가 밝았는데 이게 선생님 또 연차로 이제 생각보다 오래되신 분이시잖아요.
네. 그러네요. 세월이 벌써.
그죠?
네.
이게 딱 겉모습만 봤을 때는 그 정도까지 되셨다고 좀 의아해하실 텐데, 실례지만 선생님 지금 연차가
어, 올해로서 벌써 십팔 년 차에 들어섰네요, 제가.
아, 그럼 일찌감치 선생님도 이제 이 신의 선택을 받으신 거죠?
네. 네, 이십 대 초반에 움직이기 시작을 해서 벌써 이제 세월이 이제 흘러가는 것만큼 왔는데, 예, 올해 이제 처음으로 우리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 어, 이제 같이 만나 뵈려고 제가 큰 맘을 먹고서 <laughs> 한번 도전을 해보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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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습니다. 자, 이 도전을 하셨기 때문에 어김없이 이제 저희는 뭐 감히 선생님 좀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네, 일단은 뭐 그래도 이게 뭐 제가 사주만 불러드릴 게 아니고 요즘에 이제 또 트로트 가수분들 또 붐이잖아요.
네. 아, 네. 네.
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고, 그래서 지금 미스터 트롯에 지금 쓰리에 지금 출연 중이신 가수 김용빈 씨, 제가 이제 사진 한번 보여드렸는데, 요분 이천이십오 년도 운세에 좀 어떤 변화 변동들이 있을지 말씀 한번 부탁드릴게요.
음, 그렇죠. 네. 네네. 어, 일단은 요 김용빈 씨 같은 경우에는 아마 작년을 살짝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운세 자체의 흐름에서 벌써 상승의 기운이 있었어요.
음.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제가 봤을 때는 현역 가수로도 일단은 활동을 했었고, 그런 부분의 운세의 흐름이 이제 작년에 어, 살짝 상승의 기운이 확 치고 올라가면서 올해는 이제 티비라는 그런 이제 만인의 형상으로 갖다가 내가 알려지라는 그런 기운을 이미 지금 가지고 관운이 올라갔다, 상승을 했다라고 보거든요.
음. 네.
지금 그 흐름세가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도 계속 발전을 해서 나아갈 수 있는 형상들의 방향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바빠지는 상황이에요.
음.
이게 동서남북을 원래 돌아다녔던 친구라고 보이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훨씬 더 방향성들이 많아지기 시작을 할 거고요.
음.
그리고 이 친구는 어차피 연예계의 활동이 됐든 어, 가수로서의 활동이 됐든 이런 이제 예체능 계열의 분야로서의 굉장히 탁월하게끔 사주를 갖고 태어난 친구라고 저는 보여요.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 년도에 을사년에는 본인이 생각하지도 못한 그런 형상들을 마주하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일 것이고, 그런 부분들을 이제 헤쳐나가기 시작을 하면서 나만의 어 이제 위로서에 대한 자리를 확고하게 자리를 잡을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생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에는 어차피 이 노래로서에 대한 성공은 앞으로 길은 열려 있다.
음. 어? 오. 근데 이게 이제 선생님 말씀하신 전에 작년을 잠깐 되짚어 봤을 때 작년부터 약간 스물스물 올라오기 시작했다는 거는 작년부터 그러면은 흔히 말하는 이제 운이 들어오기 시작했다라고 표현해야 되는 거예요?
앞으로의 길은 열렸다. 음. 네. 네네. 그렇죠. 운이 들어왔다는 거는 운의 흐름세는 이 친구가 어차피 지금 현재 나이보다는 이십 대 이제 중반에서 후반부터는 운의 상승 기운이 계속 들어오기는 했어요.
네.
그러면서에 대한 활동의 폭이 더 넓어지기 시작을 했고 아마 주변에서도 이제 응원을 해주는 사람들이 많았을 것이다라고 보는데 작년 같은 경우에 들어왔던 운은 이 친구의 그 가수라는 길에 있어서에 대한 나를 상승을 시킬 수 있는 관의 운이 들어왔다고 보는 거거든요.
음.
그러면은 가수로서의 길에서는 내가 한 판 더 올라설 수 있는 그 기운 자체가 이미 들어와 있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활동 분야가 훨씬 더 넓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라고 보는 건 거고, 그런 도움들, 그러니까 주변의 사람의 도움들도 굉장히 많았을 거고요.
네. 음. 네.
본인 스스로에 대한 무엇보다도 노력이거든요.
네.
이 노력에 대한 대가, 성취, 그런 부분들을 이제는 만인한테 보여줘라. 어, 내가 만인한테 내줘라.
음. 네.
그래서 이제 너의 성과를 보여줘라 라고 하는 이제 기운이 작년부터 들어온 게 올해는 만인의 그런 이제 남자가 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다가왔다.
네. 네. 네.
저는 그렇게 보는 거예요.
아, 만인의 남자가 될 수가 있다.
그렇죠. 만인의 남자가 돼야 되는 거죠.
어. 네.
이제는.
어, 근데 이게 이제 연예인으로서 어떻게 보면은 이게 성공하시는 분들도 있고, 연예인으로서 또 이제 뭐 또 높은 곳까지 못 올라가시는 분들도 있으시잖아요.
그렇죠. 아, 그럼요.
실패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요 분의 사주는 딱 이제 관상이랑 사주를 들었을 때, 요 분의 사주는 연예인으로서 그래도 성공할 수 있는 충분한 기운이 있다.
그럼요. 그럼요. 기운이 충분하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인간적으로 끄는 기운도 굉장히 좋고요.
음,
머리도 굉장히 좋은 친구예요. 그리고 활동의 분야로서도 내가 뭔가를 뒤집어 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는 친구다.
네.
이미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내 본인의 노력의 기운도 주-, 중요하지만은 또 조상에 대한 도움의 기운도 굉장히 강하게 갖고 있는 친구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이제 운때가 맞아서 상승을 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네.
상승을 하기 시작을 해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인이 노력한 거에 대한 대가를 스스로가 그냥 얻어가시면 되는 해운이다.
음. 보상받는다?
그렇죠.
음,
모든 거를 이제 보상을 받는다. 그치만 우리가 이제 보상을 받기 위해서에 대한 또 여러 가지 준비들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 준비의 과정에서 있었을 때에도 본인 스스로에 대한 이제 너무 똑똑함이 어떻게 보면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
음,
어, 그 말은 이제 내가 너무 앞서서 나서는 것도 하면 안 되는 거고 조금의 주의성은 약간의 필요로 하는 부분들이 있을 것이다.
네. 어,
그런 부분들에 대한 조율만 스스로가 잘 해주시고 옆에서 컨트롤이 잘 된다고 하면 이 친구가 올해 이 부분에 있어서 앞으로 나아가는 길에 있어서 사실은 막힐 수 있는 걸림돌이 좀 적어지는 상황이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네. 음, 어, 네,
조금 안타까운 게 이제 작년처럼 뭔가가 불이 확 한번 붙어가지고 그 불이 붙는 형상이 올해까지도 쭉 유지가 되면 좋은데 이 지금 해가 바뀌었잖아요.
네, 음, 이- 그쵸, 이천이십오 년도죠.
어, 그래서 이 해가 바뀐 거에 있어가지고 이 불 붙는 형상이 약간 주춤하기 시작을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거를 우리 뭐 팬 여러분들이 되셨든 뭐 이제 가외적인 본인의 노력으로 의해서 플러스 알파를 붙인다 하면 그러면은 지금과 같은 형상을 계속 유지를 하시면서 가실 수 있는 해가 올해 같은 해예요.
네. 어, 좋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뭐 이 운 이야기를 이제 어찌됐든 연예인의 이제 사주로 보고 있지만 이 대운이라는 걸 또 빼놓을 수가 없는 게 어떻게 보면 그러면 이 김용빈 씨는 대운이 들어온 시기라고 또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죠. 대운이 들어오는 시기는 제가 봤을 때 이미 이 친구는 대운이 지금 이제 이십 대 후반부터 이미 차고는 들어왔어요.
어, 네.
근데 이제 삼십 대의 기준을 만약에 본다고 하면은 이 친구한테 전반적인 그런 방금 말씀드렸던 어떤 불이 붙는 형상에서 더 많이 바빠지고 뭔가 더 만인의 남자가 될 수 있는 어떤 기운을 갖고 있는 그런 대운은 사실 이, 삼 년 뒤에가 확 차고 한번 치고 올라올 거예요.
네. 네. 음,
그때는 본인이 정말 누려보지 못한 것들, 어, 앞으로에 대한 그런 부분들을 뭐 해외를 방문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에 대한 왕래도 많아질 거로 저는 지금 앞이 보이거든요.
음, 네. 음, 어, 좋습니다.
예, 그래서 올해는 어떻게 보면은 내가 노력한 것만큼에 있어서는 약간 주춤한 느낌도 있을 것이고요.
네.
그리고 남들에 비해서는 뭔가 열등감도 나타날 수 있고 자존감이 상하는 일도 조금은 나타날 수 있겠지만 그래도 내 노력만큼의 후반을 보게 되면은 성취의 성과는 분명히 얻어갈 수 있는 해다. 그래서 이 친구는 앞으로의 가수의 길에 있어서는 절대로 제가 볼 때는 막히는 길은 없어요. 그래서 올해는 이제 우리 이 친구가 지금 현재 하고 있는 분야에서는 분명히 승승장구해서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의 길이 분명히 나타날 거예요.
네. 아, 좋습니다.
어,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우리 김용빈 씨 같은 경우에는 올해 다른 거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에는 어, 앞으로의 길에 있어서 내 자신감이에요. 내 자존감이고 요거 떨어뜨리지 마시고요. 남들과 열등감 비교하실 이유가 없으세요. 본인 스스로가 지금 너무 잘 해내고 계시고 가시고 계시고 그리고 앞으로의 길에서도 막힘이 없이 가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걸 전 충분히 알고 있기 때문에 올해 이십오 년도 본인이 원하는 성취감 꼭 얻으실 수 있으니까 걱정 마시고 잠시의 주춤은 주춤일 뿐이시니까 그거 힘내서 앞으로만 바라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일월당 경진만신이었습니다.